차 소리. W.
내려와요. 여기도 박았어요.
보인다.
나이스.
2킬맨?
어우. 차 타고 이동하실 거예요?
차 타고 갈래.
형, 바로 앞에, 저희, 아.
아, 안 돼.
저, 아, 못 살라나? 빨리 누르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한 분은.
따라해볼게. 바로 앞에 어느 쪽?
여기 있어요. 이쪽에 있어요. 한 명 기절이고, 세 명 있었어요.
어디 트랙터 쪽에?
아니, 그냥 제 핑 찍은 쪽에.
아,
네.
255쪽에 있어.
어.
일단 여기 밖이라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화면 기절.
나이스.
아, 씨발. 나이스.
아, 왼쪽. 저기 한 명 남았어. 엎드려 있는 애. 형.
어.
쟤만 잡으면 돼요. 그리고 제 뒤에 와서, 숨쉬, 형, 제 뒤에 왔으면 돼요.
아,
정우 형. 제 뒤에. 제 뒤에. 네.
오케이, 오케이.
쟤 죽었다.
형, 저 오른쪽에 한 명, 제 죽임, 아, 아니다.
어,
그냥 저 살리셔도 될 것 같아요.
오케이.
오케이.
내가 살릴게.
네. 아, 자리 좋아요.
개꿀띠.
그리고 4명 남았고,
아까 뛰던 새끼. 보고 왼쪽으로도 한 명 뛰고.
오!
뭐야, 나이스.
오! 야, 씨, 봤냐?
야, 왼쪽 트랙터 뒤에 한 명.
왼쪽 트랙터?
거기 길리 슈트 입은 애 있어. 왼쪽에. 155방향 파란색 트랙터.
오케이.
오른쪽에도 한 명.
제 기절이요. 길리 기절이요.
아, 길리 기절이요? 오른쪽 연막 뿌려진데, 거기 뒤에 한 명.
응, 오케이.
보인다, 보인다.
나이스.
오!
마무리! 2층에 있다.
뭐야?
기절.
나이스. 뛰어내렸어요, 그냥 글로.
이 새끼 나보더니 갑자기 파쿠르 해가지고.
보인다.
쟤, 오케이.
오케이.
더 있어요, 기절이에.
기절이야?
나무 뒤에, 나무 뒤에.
나무 뒤에 있다.
또 기절이에요?
한 명 또 남았어.
나무 뒤에 있어요? 응? 어디 갔지?
저 있다.
잡았어.
나이스.
Good shot.
잡았어.
얘네 먹고, 그냥, 그거 뭐야. 그거 먹었어요. 총소리. 보급이 간 데마다 있네. 아, 위 내려온다, 저기.
저기 멀리 보인다. 오,
오, 씨, 개쩐다, 너.
잘 쏜다.
차 뒤에 있네.
네. 차 치는 거 아니야?
차로 친 것 같아. Nice.
하나 남았어요. 차에.
길리 이번에. 아, 길리 아닌가?
아킬 다,
나이스!
나이스.
8명 남았는데, 어디다. 밑에 있어요. 65, 70.
집에 있던 애들인가 보다.
제 앞에 바위에 있는 것 같은데. 아, 저기 있다.
바위 쪽이야?
하나 기절.
오우씨.
어디야?
아, 저기 있다.
잡으세요. 어, 뭐야?
그렇지. 아.
어.
어.